아, 오늘은 누구일까요? 그러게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자, 우리 팀 다 목 풀고 왔지?
아, 내가 깜빡하고 옷을 벌써 벗어버렸네.
벌써부터. 아니, 벗은 거야?
아.
자, 관객석 기준으로 오른쪽 정수팀, 왼쪽 오드팀이에요. 자, 그럼 이제부터 게임은 알아서 진행해 주십시오. 가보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부터 합시다.
그래요.
지면 먼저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제가 먼저 할 건데요. 이기고 싶지?
긴장해.
크게 하면 돼. 알겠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뭐라고?
자, 하나, 둘, 셋!
오드씨, 오드씨! 2층 소리 안 지르는데요?
2층 안 되는데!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잘하겠습니다.
아, <laughs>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잠깐만, 내가 사기를 더 충전해야겠어.
굉장히 힘든 것
그래, 자꾸.
자, 이거 잘 보이죠? 자, 잘 보여요? 2층 잘 안 보이나? 잘 보여요? 자, 준비됐어요? 아, 준비됐어요가 벌써 작잖아. 준비됐어요? 오케이, 갑니다. 자, 정수팀 소리 질러!
자, 이번엔 영어로 할 거예요. 1, 2, 3, let's go. 1, 2, 3, let's go!
이쪽도 1, 2, 3, let's go!
한번 이제 합체할 시간이 된 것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자꾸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같은 팀이라는 본분을 잊어버리게 돼요.
같은데.
이거 과열이 너무 심하네.
네, 이거 우리 엑디즈 그리고 빌런즈의 화합을 위해 손을 잡아주시고요.
아, 근데 네, 말씀드린 게 있지만 행복합니다.
당연하네. 여러분들은 정수팀, 오드팀이 아니라 그냥 빌런즈예요. 알고 있죠?
맞아요. 네. 저희는 그냥 정수랑 오드고. 자, 하나, 둘, 셋! 내가 너무 기습 공격을 해버렸구나. 자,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